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평일에는 그 평일 다른 저기는
껴왔습니다. 다시 소개하지만 합체 딱지고요. 자, 신비 먼저 까보겠습니다.
이름만 이름 여기도 하고
신비는 투명한 걸까요? 아니면 검은 걸까요?
그때 이비인후과 전문이라고 했었거든.
투명! 여기 딱지 보이시죠? 여기.
알바, 그렇지 뭐.
이게
말 그대로 알바인지.
신비는 이게 연해서 이거 앞이에요. 귀 아니에요. 귀는 이렇게 하늘색이에요. 자, 신비 눈. 자, 이제 신비는 보여줬고요. 이거 안 쳐져요.
세탁기 정도?
매트나 매트가
이거는 자, 이거는 혈안기예요. 뒤에는 신비와 같이 이렇게 됐고요. 여기에는 이름이 써있네요. 혈안기라고. 신비 아파트 고스브레 X 탄생
사장님 얘기 의지한테 빨던 거
이라고 써있네요.
이쪽
신비는 한번 봅시다. 여기에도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신비라고 써져 있어요.
소독도 하더라도 지금 저기가 좀 어느 정도는 깨끗해야지.
잘 보세요.
백날 소독만 해도 뭐야.
신비라고 써있어요. 신비2.
이 아저씨 배달 출발했네 시간에.
똑같이 신비 아파트 고스브레 X. 야, 한번 쳐볼까요? 던진 것만 이게. 예. 합체 딱지라는데 어떻게 합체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뭘 저렇게 지나다니. 역시 저기.
자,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